근육 성장을 위해 프로틴만 드시나요? 프로틴 외에도 꼭 섭취해야 하는 성분이 있는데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열심히 운동을 하고 나서 프로틴을 먹지 않으면 뭔가 손해보는 느낌을 받는 경우가 있는데요. 단백질의 경우 꼭 운동이 끝난 후가 아닌 하루 동안 일일 섭취량을 충족한다면 근육 성장에 크게 지장을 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단백질이 아닌 운동을 한 직후에 바로 섭취를 해야 하는 영양소가 있는데요. 바로 탄수화물입니다. 근육은 단백질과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운동을 하게 되면 자연스레 수분이 고갈되어 버립니다. 근육에 있는 수분은 글리코겐이란 형태로 저장이 되어 있는데 글리코겐은 탄수화물을 분해하면 나오는 포도당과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동 후에는 단백질보다는 현재 고갈되어 있는 글리코겐의 재료의 포도당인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것이 좋은데요. 운동 후 2시간 이내로 탄수화물을 섭취하지 않는다면 글리코겐의 합성률이 50%까지 떨어진다고 합니다. 고갈된 글리코겐을 충전해주기 위해 빠르게 탄수화물을 섭취해야 하는데 감자와 쌀 등 복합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섭취할 때는 몸무게 키로당 1에서 1.5g 섭취하는 것을 권장드리는데요. 예를 들어 몸무게가 70kg라면 탄수화물 섭취는 70에서 105g의 탄수화물을 섭취하시면 됩니다. 더 효과적으로 섭취하기 위해서는 탄수화물과 단백질의 비율을 3대1로 함께 섭취하게 된다면 더 큰 효과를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